안녕하세요. beto English 이현주 선생님입니다. 지금부터 EBS 수능 특강 라이트 영어 독해 연습 칠 강 삼 번 문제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The idea that education should increase intellectual independence까지가 주어가 되겠습니다. 왜냐하면 is라는 동사가 뒤에 나와 있죠. 그러면 아이디어, 생각이라는 게 주어가 돼야 되겠는데 어떤 생각인지 동격의 접속사 that이 나오게 됩니다. 동격 접속사는요, 우리 뒤에 무조건 완전한 문장이 나와줘야 되거든요. 그러면 education, 교육이 should increase, 높여야 한다는 것. 근데 뭐를 높여야 된다는 겁니까? Intellectual independence, 지적인 자립성을 높여야 한다는 그 생각은 is a very narrow view of learning. 학습의 아주 좁은 관점입니다. 편협한 관점입니다. 라고 해석이 돼야 되겠네요. It ignores the, the fact. 이것은요, 무시합니다. 사실을요. 근데 또 어떤 사실인지 동격 접속사 that이 나오는 거거든요. 그럼 동격 접속사 that 뒤에 또 완전한 문장이 나와줘야 됩니다. 그래서 knowledge, 지식이 depends on, 어디 어디에 의존하다라는 동사죠. 다른 사람들에게 의존한다라는 그 사실을 무시합니다. 라고 해석이 돼야 된다는 거죠. 즉, 지식이라는 게 독립성을 꼭 높여야 되는 되냐, 되느냐라고 물어봤을 때 어, 지적 자립성 높이는 것도 중요한데 교육이 꼭 그것만을 위한 것은 아니고 타인한테 지식이 의존한다는 것도 가르쳐야 돼 라는 주제를 보여주고 있는 문장이 되겠죠. 삼 번 문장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To fix cars. 자동차들을 고치기 위해서. 우리 지금 to부정사의 부사적 용법의 목적으로 뭐뭐 하기 위해서라고 해석이 돼야 되는 걸 알아주셔야 되겠습니다. 어, mechanic 정비사인데요. Needs to know. 뭐뭐 할 필요가 있는데 뭐 할 필요가 있냐? 지금 to부정사가 need라는 동사의 목적어 역할을 하고 있는 거죠. 그러면 to know, know가 알다라는 동사잖아요. 그럼 동사 뒤에 지금 know는 무엇 무엇을 알다라는 삼부이기 때문에 목적어가 나와줘야 됩니다. 마찬가지로 목적어 절이 한 번 더 나오게 되는데요. Who, 누가 can provide, 제공할 수 있는지를. 의문사가요, 주어처럼 행동을 하고 있죠. 그래서 누가 부품들을 제공할 수 있는지를 알 필요가 있다. 이렇게 해석이 돼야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의문사가 주어 역할을 하고 동사가 나왔기 때문에 간접 의문문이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죠. 그래서 목적어 역할을 할 수 있다라는 거 확인해 주시고 and라는 접속사에 걸려서 지금 두 번째 목적어가 나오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who, 누가 can deliver them, 그것들을 배달을 할 수가 있고 세 번째 목적어가 또 나오네요. How to find out, 어떻게 찾을 수 있는지를. 근데 뭐를 찾을 수 있는지를 which cars have been recalled, have been recalled 해서 be동사 피피니까 수동태가 돼야 되겠죠. 그래서 어떤 자동차가 리콜이 되었는지를 알아내는 방법을 and, and에 한 번 더 걸려서요.
네 번째 목적어가 나오는 겁니다. How to learn. 배우는 방법이죠. 근데 뭐에 대해서 배우는 방법입니까? 어, 우리 여기서는 배우다라는 동사가요, 일브이로 쓰였네요. 그래서 뭐에 대해서 배우냐면요. 최신, latest 하면 최신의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최신 설계, 혁신에, 혁신에 대해서 어떻게 배우는지를 알 필요가 있습니다. 라고 해석이 돼야 되겠죠. 지금 목적어가 네 개나 나오게 되고요. 그리고 어, who, who, which, how라는 의문, 의문 부사, 의문사들로 시작이 된다라는 부분을 확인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사 번 문장 넘어가시면요. 오늘날의 자동차들은요, depend on, 의존을 합니다. 근데 어디에 의존을 하냐면 technology, 기술에 의존을 하는 거죠. 어떤 기술인지 뒤에 나오는 주격관계 대명사가 설명을 해주고 있고요. Comes from all around the world. 전 세계로부터 오는 그런 기술에 의존을 하고 있습니다. So, 그래서 그래서 접속사 묶어주시고요. A decent car mechanic. 우리 decent 하면 괜찮은, 좋은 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괜찮은 자동차 정비사는요. Will have to, will have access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will have, 가질 것입니다. Access, 접근을 가지게 될 것입니다. 즉, 접근할 수 있을 것입니다. 라고 해석이 돼야 되겠죠. 근데 어디에 대한 접근입니까? To knowledge, 지식에 대한 접근을 할 수 있을 것입니다. 라고 해석이 돼야 되는데요. 지금 이 뒤에 나오는 distributed가 누구냐? 지금 과거 분사거든요, 얘가. 우리가 과거 분사 구 뒤에 다른 동, 어, 다른 단어들도 같이 있기 때문에 과거 분사구가 지금 이렇게 묶여져 있는 거거든요. 근데 우리가 분사는 형용사랑 똑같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분사가 뒤에 다른 단어들이 붙어서 길어지는 경우에는요. 꾸며주고자 하는 명사의 뒤에 위치를 해야 되거든요. 아, 그래서 지금 앞에 나오는 knowledge 명사를 꾸며주는 형용사의 역할을 했구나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과거분사 구이기 때문에요. 어, 수동의 의미로 쓰여져야 되겠죠. 그래서 distribute 하면 퍼뜨리다 라는 동사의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 형용사로 바뀌었고요. 수동의 의미를 가지게 되니 퍼진, 아이고 죄송합니다. 퍼진이라는 의미를 가져야 되겠죠. Throughout the community of knowledge within the automobile industry 라고 되어 있네요. 그래서 자동차 산업의, 자동차 산업 안에서의 지식 공동체 전체에 퍼져 있는, 퍼진 지식에 접근할 수 있을 것입니다. 라고 해석이 돼야 되겠습니다. 괜찮으신가요? 아, 그래서 괜찮은 자동차들은 이 자동차가 누구에 의해서 만들어졌고 어떤 부품이 필요하고 등등등등을 알려면은 지금 자동차 산업 안에서 있는 지식 공동체, 즉 다른 사람들, 누가 부품을 조달하는지를 알고 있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한테 지식을 얻어야 되거든요. 그리고 나서 오 번 문장으로 넘어갔더니 It is expected. 그것은요, 기대되어집니다. 예상되어집니다. of 수동태고요. 지금 목적격 보어가 주격 보어로 바뀌어 있는 부분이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거든요. To undergo, 겪게 될 것으로 예상이 된다는 거죠. Major changes. 그 중대한, 아주 주요한 변화를 어, 겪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라고 해석이 돼야 되는데요. Due to, 뭐 때문이죠? 이거 전치사죠. The impact of globalization, increased regulation because of environmental concerns and rising fossil fuel prices 라고 되어 있습니다. 즉, 늘어나는 그 어, 화석연료? 화석연료의 가격, 그리고 환경적인 염려 때문에 늘어나는 규제들, 그리고 globalization, 세계화의 임팩트 때문에 큰 변화를 겪을 것으로 예상이 되어집니다. 여러분들 이게 맞나요, 지금? it이라는 대명사가 가리킬 수 있는 거는 앞에 나오는 문장 전체거든요. 괜찮은 그 차 정비공이 그 자동차 산업에 멀리 퍼져 있는 그런 지식 공동체의 그런 지식에 접근할 수 있을 것이다. 근데 그것이 큰 변화를 겪게 될 것으로 예상된다. 이러이러한 것들 때문에. 아, 말이 안 되죠? 그래서 우리는 여기가 무관한 문장인 부분이구나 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육 번 문장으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Learning therefore. 그러므로 학습, 즉 배운다는 것은 isn't just about developing new knowledge and skills 라고 되어 있네요. 우리 이브이로 확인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just 부사니까 묶어주시고 about이라는 전치사 뒤에요. 동명사로 묶여 있는 거 확인 한번 해줍시다. 그리고 develop, 발전시키다, 뭐 개발하다 라는 동사가 되겠고요. 목적어 new knowledge, skills가 and라는 접속사에 두 번 걸리게 되겠네요. 그럼 이거 해석해 볼게요. 그러므로 학습이라는 거는 단지 새로운 지식과 기술들을 개발시키는 것에 대한 것만은 아닙니다 라고 해석이 돼야 되겠죠. It's also about learning. 이것은요, 음, learning이 되겠죠. learning은 입니다. 또한 뭐에 대한 것이냐면 learning, 배우는 것에 대한 건데 뭘 배우는 거냐면 to collaborate with others. 다른 사람들과 함께 어, 협력하는 법을 배운다는 것에 관한 것이라는 거죠. 즉, 배우는 거, 학습이라는 거는 새로운 지식이나 기술의 기술을 개발하는 것에만 관련이 된 게 아니다. 즉, 지식의 아까 위에서 뭐라고 했습니까? 우리 지식의 intellectual independence라고 얘기를 했죠. 그 지적인 독립성. 즉, 지적인 독립성에 해당되는 new knowledge skills를 개발하는 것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들이랑 협력하는 것이 학습이라는 거라는 거죠. 괜찮습니까? 그리고 여기 보시면요. 컴마 뒤에 recognizing ing가 나와 있거든요. 즉 여기 어, 분사 구문으로 쓰인 거고요. 원래 문장은 as we recognize 였거든요. 우리 접속사 탈락시켜주고 일반적인 어, 주어거든요. 우리가 알다라는. 그래서 we도 생략이 가능합니다. 주어가 꼭 앞에 있는 주어랑 같을 뿐만 아니라 그냥 해석했을 때 일반적으로 누구나 다 알만한 주어일 때도 생략이 가능하거든요. 그리고 recognize라는 동사 원형에다가 ing를 붙여서 분사구문 형태를 만들어 주는 거거든요. 동시 동작을 나타내는 거다라고 해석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해석할 때 뭐뭐 하면서 동시 동작이다라는 것까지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알면서 뭐 인식하면서 이렇게 해석을 하시면 되겠고요. 뭐를 인식하는지 지금 what knowledge 어떤 지식을 we have to offer 우리가 제공을 해야 하는지 그리고 목적어 한 번 더 걸립니다. and에 두 번째 목적어가 나오겠네요. What gaps 어떤 차이, 격차를 we must rely on 우리가 어, we must rely on others까지 묶어줘야 되겠네요. To help us fill 요렇게 한번 어, 끊어보겠습니다. 그래서 어떤 어떤 격차를 어, 우리가 의존해야 하는지 타인에게 to help us fill 우리를 채우, 채우도록 도와줄 타인에게 라고 해석이 돼야 되거든요. 그럼 일단 우리가 fill이라는 동사 뒤에 목적어가 지금 없거든요. 이 목적어를 사실 앞에 나오는 gaps, 격차거든요. 우리가 격차를 채울 수 있도록 도와주는 다른 사람에게 우리가 의존해야만 한다는 것을 recognize, 인식하면서 다른 사람들과 collaborate, 협동하는 법을 배우는 것에 관한 것이 학습이다라는 겁니다. 여기 구문 분석 다시 한번 해볼게요. What knowledge 같은 경우에는요. 의문사가 지금 목적어, 의문사 절이 목적어 절로 쓰인 거고요. 그 what 뒤에, 아이고, what 뒤에 명사가 나오고요. 그 다음에 주어 동사가 나오게 되면은 어떤 명사를 주어가 동사 할 수 있는지 이렇게 해석을 해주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어떤 지식을 우리가 제공해 해야만 하는지, 그리고 어떤 격차를 우리가 우리가 채울 수 있도록 도와주는 다른 사람에게 must rely on 어, 의존을 해야만 하는지를 인식하면서 이렇게 해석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완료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